양정아는 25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한 번 더 웃어주세요 영턱스클럽 특집에 출연했다. 양정아는 25일 오후 방송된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출연해 이혼에 대해 언급하는 한편 동료 배우 김승수와 핑크빛 분위기를 연출해 시선을 집중시켰다. 이날 방송한 비디오스타는 한 번 더 웃어주세요 영턱스클럽 특집으로 양정아 외에 김승수, 윤혜영, 최완정이 출연했다. 골드미스라고 소개받은 양정아를 두고 MC 박소연이 이제는 돌아온 골드미스라고 불러달라고 했다더라고 먼저 언급했고, 양정아는 결혼을 했었다. 제가 결혼해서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아직 골드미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더라. 오해를 풀어드리고 싶어서 방송에 나왔다. 돌아온 싱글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다고 밝혔다. 이어 양정아는 이전에는 마음의 상처가 아물지 않아 이 이야기를 꺼내기가 쉽지 않았지만 지금은 이야기를 해도 괜찮다고 고백해 응원을 받았다. 이날 리더 양정아부터 김승수, 윤혜영, 최완정까지 절친들이 함께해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댄스를 추거나 취두부 먹방을 선보이는 등 새로운 매력을 보여줬다. 양정아는 방송 후 엑스포츠 뉴스에 절친들과 너무 재밌고 편하게 잘 녹화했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양정아는 털털하고 솔직한 편이다. 아무리 배우이고 방송이어도 리얼 예능이나 토크쇼에 나가면 내 성격이 나온다라며 예능에 나가면 제작진이 에피소드를 얘기해달라고 하는데 저는 그런 얘기들이 없어서 걱정했다. 다행히 절친들과 나가 옛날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리액션을 주고받았다. 영턱스 클럽 단톡방이 있는데 방송을 보고 이야기를 나눴다. 방송을 보니 다 재밌게 나왔더라고 이야기했다. 이어 비디오스타에서 90년대 영턱스 클럽 콘셉트를 잡아주셔서 급 결성했다. 개인기가 없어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했는데 윤혜영, 최완정 씨가 적극적이었다. 영턱스 클럽에 안무를 추려고 했는데 나이도 있고 갑자기 연습하기 어려워서 핑클의 영원한 사랑 안무를 맞춰나갔다. 윤혜영 씨와 집에서도 연습하고 최완정 씨와도 녹화날 대기실에서 재밌게 연습했다. 최완정 언니가 적극적으로 하자고 했는데 가장 많이 틀리더라며 웃었다. 양정아는 잊고 살았는데 디스에서 자료를 잘 찾아주셨더라. 저와 김승수 씨가 MBC 기수생이라서 옛날 MBC 드라마를 다 찾아주셨다. 덕분에 감회가 새로웠고 어릴 때 촬영한 빙폴 CF도 다시 보니 좋았다. M때 나이든 역할을 맡아 태어나서 커트를 가장 짧게 쳤다. 어릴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작업을 한 작품이어서 지금 보니 새로웠다라고 털어놓았다. 그런가 하면 김승수라면 당장 같이 살 수 있다는 언급과 함께 아이콘택트를 하는 등 핑크빛 기류를 형성해 재미를 줬다. 이에 대해 김승수 씨와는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냈다. 생일이 같은 거로 사람들이 엮는 에피소드가 많았는데 재밌게 풀어주셨다. 그냥 친한 친구라고 강조했다. MC 박소연은 중년의 임영웅, 만인의 남자가 왜 장가를 못 가는 걸까라고 물었고 김승수는 가끔 들었다. 장가를 못 가는 이유가 있긴 있다. 처음 보는 사람에게 호감을 잘 느끼지 못한다라고 속내를 털어놓았다. 이를 들은 양정아는 조금 까탈스럽다. 김승수 씨는 워낙 어린 여자만 만난다라고 폭로했고 김승수는 지금은 나이가 있으니 10살 연하도 30대 후반이다. 10살 이상 차이 나는 사람도 가능하다라고 말했다. 심지어 박나래는 김승수가 사전 인터뷰에서도 양정아는 내 인생에서 다시 없을 여자라고 했다고 하자 김승수는 저랑 생년월일이 같으니까 지구상에 다시 없을 여자가 맞다라고 재치있게 해명했다. 그럼에도 MC들은 두 사람을 급하게 몰아가기 시작했다. 양정아와 김승수에게 즉석 눈맞춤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확인케 하는가 하면 비디오스타 제작진은 오늘부터 1일이라는 카드가 적힌 케이크를 선물하기도 했다. 눈 맞춤 직전 김승수는 양정아를 향해 손을 잡고 하는 게 더 낫겠다라고 자연스럽게 양정아의 손을 잡기도 했고 눈 맞춤이 이어진 이후 양정아는 나 못하겠어. 어떻게라고 시선을 피하며 모두를 경악하게 했다. 이를 본 윤혜영은 생일도 같으니 사귀라고 했다고 했더니 양정아가 내가 어떻게 감히 승수를 했다라고 말했다. 돌아온 싱글임을 솔직하게 고백하기도 했다. 그는 부담이 됐으면 아예 안 나왔을 거다. 세월도 많이 지났다. 기사가 났었지만 결혼 생활을 계속하는 줄 아는 사람도 많고 아직 결혼 안 하셨죠라고 물어본 사람들도 있어 말하게 됐다. 처음 예능에서 얘기하는 건데 너무 무겁지 않게 잘 얘기한 것 같다. 언젠가 다 알아야 하고 모르는 분들이 있어서 비디오스타에서 가볍게 얘기했다고 말했다. 시원한 이목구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양정아 나이 1971년 7월 25일 생으로 현재 만 48세입니다. 실제 나이 비해 꾸준한 관리로 동안임을 알 수 있는데요. 키 168cm의 큰 키를 자랑하고 있으며 양정아 학력 영동여자고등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스코리아 출전하였으나 입상은 하지 못했는데요. MBC 공채 탤런트 22기로 첫 데뷔를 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정아 집안 가족관계 살펴보니 부모님과 남동생 한 명이 있는데요. 양정아 남동생 나이 차이 2살로 동생 아들을 자주 돌봐주다 보니 양정아 아들 오해를 하게 되면서 숨겨둔 자녀가 아니냐라는 루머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늦은 나이에 양정아 결혼 소식을 알렸는데 당시 43세였다고 합니다. 양정아 남편 직업 사업가로 3살 연하의 나이 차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혼 후 방송에서 남편의 성격과 배려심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으나 4년 만에 양정아 이혼 발표를 하여 안타까움을 주었죠. 양정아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남편 A씨와 지난해 말 이혼을 결정지었다고 밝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앞서 양정아와 남편 A씨는 약 4년 전 백년가약을 맺은 뒤 다수의 매체를 통해 알콩달콩한 모습을 보여줬기에 이날 전해진 이혼 소식이 더욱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특히 양정아는 SBS 장사의 신객주 출연 당시 촬영이 없는 주말 같은 때에는 남편과 한강을 걷거나 브런치를 먹는다. 삼청동에서 손을 잡고 걷기도 한다고 자랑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결혼 전에는 무조건 와서 씻고 자면 되는데 결혼하고 나서는 집에 챙겨줄 사람도 있으니까 그런 거 병행하다 보니 더 피곤하다고 덧붙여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현재 양정아는 A씨와의 이혼 사유에 대해 말을 아끼고 있는 상황이기에 일각에선 두 사람의 결정에 대한 의문을 표하고 있다. 이에 다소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으나 새로운 길을 가게 될 두 사람을 향해 많은 이들의 응원이 쏟아지고 있다. 또한 그녀와 함께 언급되는 내용 중 하나가 양정아 출산 임신일 텐데요. 실제로 결혼 중 임신 소식이 없었으므로 양정아 자녀 출산에 관해서는 사실이 아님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혼이라는 큰 아픔을 딛고 브라운관의 복귀를 예고한 양정아 종교 개신교로 알려져 있으며 현재 소속사 CLN 컴퍼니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대표작으로는 언니는 살아있다 양정아 이계화 역할을 꼽을 수 있는데요. 역할을 완벽히 소화해내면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해온 양정아는 좋은 작품을 기다리고 있다. 그동안 센 캐릭터나 차가운 이미지, 악역 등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부드러운 이미지도 많이 보여주고 싶다. 배우로서 다양한 캐릭터로 인사드리고 싶다라고 바랐다. 양정아는 25일 방송된 MBC